안녕하십니까. 오늘 영광스럽게도 두 번째로 이 자리에 오르게 된 청년당원 박주호입니다. 저는 오늘 선배 당원 동지 여러분 앞에서 박정희 대통령의 정신, 그 위대한 혁명의 대업을 이어나갈 수 있는 우리 청년들의 지향에 대해서 말씀드리고자 합니다. 박정희 대통령은 가히 천재였다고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 박정희 대통령께서는 전 세계에 있는 한국인 과학자 동포를 국내에 손수 모셔 대한민국이 자주적인 기술 역량을 가질 수 있도록 그 기틀을 닦으셨습니다. 도리어 식량 원조가 필요한 수준의 저 가난한 나라가 첨단 과학 기술을 해보겠다고 차관을 달라고 하니 미국에서는 의심의 눈초리와 함께 회의적인 입장을 표했으나 결국에 우리는 승리했고 포항제철소, 자주 원자력 기술, 세계 초일류 반도체, 자동차, 선박, 건설 강국으로 거듭날 수 있었습니다. 박정희 대통령께서 서거하시고 벌써 사십사 년이 흘렀습니다. 이 풍요로운 오늘날의 대한민국에 과연 박정희 정신은 온전히 기억되고 있을까요? 지난 현충원 추모식에서 존경하는 허평환 상임 고문님께서 말씀 주셨습니다. 박정희 대통령께서 경제개발 오 개년 계획하시고 창원공단, 울산공단으로 돈 벌고 공부시키고 오늘 밥 먹고 사는 이런 나라의 기틀이 마련되었다고. 그런데 요즘 정치인들을 보라. 자기와 자기 새끼들밖에 모르는 부패한 자들이 나라를 주물럭거리고 있다고. 그리고 중앙당 당사 간담회 자리에서 존경하는 조원진 당대표님께서 이런, <clears throat> 이러한 말씀을 주셨습니다. 우리는 북한이라는 괴뢰 사회주의 국가가 바로 앞에 있기 때문에 조금 더 정의로워야 한다고. 자본주의의 폐해를 조금 더 슬기롭게 이겨나가야 한다고. 그런데 자본주의의 폐해의 나라가 되면 공산국가 저 김정은 괴뢰 정권과의 우월성에 있어서도 우리가 결코 우월하다는 이야기를 못하는 나라가 될 수 있다고. 오늘날 이 배부르고 따스한 시절의 엠지세대 청년들을 보십시오. 좋은 집 내버려두고 주말에는 특급 호텔에 호텔 바캉스, 호캉스 가서 에스엔에스, 인스타그램에 사진을 올려야 하고 이삼십만 원짜리 오마카세 식당은 수개월 전에 미리 예약하지 않으면 입장 자체가 어렵고 명품의 해외여행에 왜 민족 대명절에 공항이 이토록 북적여야 합니까? 박정희 대통령 덕분에 잘 살게 된 이 자랑스러운 금수강산에서 태어나 폼이나 잡는 패션 좌파, 매사가 모순적인 강남 좌파가 웬 말입니까?
과거는 됐고 저는 오늘 미래지향적인 마음가짐으로 박정희 정신을 계승하여 대한민국의 지속적인 발전을 주도할 수 있는 삼 세대 새마을 운동을 제안해보고자 합니다. 제가 일전에도 말씀드렸지만 이렇게 물질적으로 오염되어가는 청년 세대에도 산업의 역군으로서 우리 산업전선에서 땀 흘리고 있는 건실한 청년들이 많이 있습니다. 서산, 울산, 여수 화학산업단지, 포항, 광양, 당진 제철소, 울산 거제 조선소, 구미공단, 창원공단, 기흥, 화성, 이천 반도체 공장, 월성, 영광, 울진 원자력 발전소. 그런데 이 산업역국 애국 청년들이 산업 현장에서 밤낮 없이 고생하느라 결혼을 못합니다. 외국인 가수가 내한하면 수십만 원짜리 티켓에 콘서트를 다녀와야 하고, 강남 청담동 미슐랭 가이드 특급 음식점에서 사진 찍어서 에스엔에스에 자랑해야 하는데, 이런 왜곡된 자본주의 문화 속에서 정작 애국자들이 소외되고 있는 것입니다. 저는 아무것도 없는 가난한 오천 년 이 땅에 산업을 일구어냈다는 점에서 박정희식, 대한민국식 시장경제체제, 자유민주주의 체계가 미국보다도 우월하다고 감히 주장합니다. 그런데 요즘 대한민국 뉴스를 보면 무슨 할리우드 주말 연예지 같습니다. 펜타닐, 필로폰, 마약에 시그니엘 특급 호텔, 자유, 수억, <clears throat> 수억을 호가하는 롤스로이스, 람보르기니 호화 자동차. 우리는 박정희 정신으로 돌아가야 합니다. 천구백육십팔 년 경부고속도로가 개통된 날을 기억하며 한강의 기적 한남대교부터 성남, 수원, 오산, 안성, 천안, 청주, 대전, 옥천, 영동, 김천, 구미, 칠곡, 대구, 경산, 울산, 양산, 부산을 잇는 대한민국의 대동맥을 중심으로 청년의, 청년에 의한, 청년을 위한 삼 세대 새마을 운동을 펼쳐나가야 할 것입니다. 제 경우 경상북도 영덕군 축산리 염장마을에 뿌리를 둔 경상도 박씨고 서울 태생입니다만, 충청도 대전광역시 일원의 대덕연구단지에서 애국하는 과학자들을 위해 애국학생운동, 애국시민운동을 할 때 나머지 조부모님께서 충청인이라는 역사에서 큰 용기를 얻고 지역사회에 헌신할 수 있었습니다. 고향을 떠나 있는 삼 세대 청년, 고향을 지키고 있는 삼 세대 청년이 서로를 응시하고 손을 꼭 잡고 한마음 한뜻으로 삶의 여정을 동행하자는 것이 제가 오늘 드리는 이 제안의 골자입니다. 아직은 초보적인 단계의 발생이나 존경하는 우무성 청년위원장 선배님, 그리고 또 부위원장 선배님들, 그리고 앞으로 인사드릴 여러 청년 당원 선배님들과 함께 오늘부터 이러한 아이디어를 확장시키고 경부선을 종횡무진하며 승리를 이끄는 우리 공화당의 미래를 그려보고 싶습니다. 서울에서의 한강의 기적은 알겠고 우리 삼 세대 청년들이 낙동강의 기적, 섬진강의 기적, 영산강의 기적, 금강의 기적을 이룩해내 의료복지, 문화, 일자리가 모두 서울에 집중되어 있는 현실을 타개한다면 전국의 산업 현장에서 애국하고 있는 청년들이 기죽지 않고 더 열심히 애국할 수 있지 않겠습니까? 더 나아가 위대한 드레스덴 선언 기치하에 자유평화 통일을 이룩하고 대동강의 기적, 압록강의 기적, 두만강의 기적, 청천강의 기적을 이뤄내어 박정희 대통령의 혁명의 대업을 잇는 것이 대한민국 유일의 정통 보수정당 박정희 혁명정신의 적정자, 대한민국 최초의 민초정당인 우리 공화당 청년들이 이끌어 나가야 할 시대적 과업일 것입니다. 한반도 팔도 강산 전역에 새벽종이 울리고 새 아침이 밝을 그날을 위해 저희 청년들이 박정희 대통령의 혁명정신을 기억하고 계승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